겨울이 가기 전에 아직 조개를 안 먹었어? 조개. 진한 감칠맛과 단맛, 산뜻한 바다 내음, 탱탱한 식감이 예술인 우리 조개. 찜, 조림, 회, 스시 재료 등으로 맛과 색감이 다채로움을 자랑하는 우리 조개. 오늘은 조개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자. 첫 번째, 조개의 감칠맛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생선의 숙성 과정 기억나? 효소작용으로 ATP가 이노신산으로 전환되는 과정 말이야. 조개도 비슷한데 껍데기를 닫고 있는 동안 ATP가 소모되지 않고 근육에 쌓여서 조개만의 풍부한 감칠맛이 만들어지는 거야. 두 번째, 어패류의 혈액의 색은 무슨 색? 생선뿐만 아니라 척추를 가진 생물은 체내에 산소를 운반하는데 철을 이용해. 이 헤모글로빈은 철을 이용해 산소와 결합하는 혈액색소, 붉은색이야. 반면 척추가 없는 조개류나 새우, 오징어 같은 연체동물은 산소 운반에 구리를 이용해. 이 헤모시아닌은 암청색과 암녹색을 띠어. 빠밤. 세 번째, 조개의 근육. 생선의 근육은 크게 횡문근과 평활근으로 구성되어 있어. 쉽게 말하면 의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과 장기의 움직임 같은 내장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돼. 조개의 관자는 회각근이라 부르는데 껍데기를 빨리 닫기 위한 횡문근과 껍데기를 계속 닫고 있기 위한 평활근으로 이루어져 있어. 조개의 탱탱한 식감은 이러한 근육의 조화라고 볼 수 있지. 담수 말고 소금물로 씻는 방법을 다테시오라고 해. 조개는 0.8% 정도의 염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소금물로 씻으면 싱거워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 그럼 각 조개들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 먼저 전복. 진시황이 즐겨 먹던 자양강장제. 예로부터 임금에게 바치던 진상품. 간에 열을 내리고 눈을 보호하는 최고의 음식이라 알려져 있어. 배가 곧 발이라서 복족류에 속하는 전복. 사실은 조개는 아니야. 그래서인지 전복은 봄에서 여름이 제철이야. 전복은 단시간 조리와 장시간 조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래 찔수록 식감이 부드러워져. 압력솥에 찐다면 부드러워지겠지만 영양소를 잃을 우려가 있어. 전복을 냉동해서 사용한다면 꼭 익힌 후에 냉동해야 돼. 아니면 육즙이 빠져나가서 맛이 없어져. 다음은 가리비. 비너스의 탄생이나 보노보노의 조개처럼 우리한테 상당히 친숙한 존재인 가리비는 동서양을 할 것 없이 아름다움을 상징하고 식재료로 사용하고 있어. 가리비는 독특하게 촉수 끝에 200개나 되는 눈을 가지고 있지. 수온이 낮은 홋카이도 연안에서 잡은 가리비는 아이스크림 조개라는 별칭처럼 양식 가리비와는 비교도 안 되는 강한 단맛이 있어. 다음은 왕우럭조개, 미루쿠이나 미루가이라고 불러. 수관 속에 이 해송이 붙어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야. 스시 주 재료는 이 수관으로 표피를 벗겨주고 물에 살짝 데쳐서 사용해. 쫄깃하고 단맛이 강하고 무엇보다도 비싸고 고급 재료로 알려져 있어. 외관이 비슷한 코끼리 조개보다도 2배는 비싸.
다음은 북방대합. 최장 수명이 30년이나 넘어서 일본에서는 할머니 조개라는 별칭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껍데기가 곰가죽 같아서 웅피조개라고도 불러. 고급 일식당에 빠지지 않는 재료 중 하나고 지방이 적고 칼슘, 철분 함량이 높아서 산후조리용 보양식으로도 알려져 있지. 왕우럭 조개와 같은 방법으로 사용하면 되고 수관 대신에 발을 사용해. 마지막으로 피조개. 이름 그대로 붉은빛, 아카가이라고도 하고 에도마에 스시에서 빠져서는 안 될 초밥 중에 하나야. 이 친구는 헤모시아닌이 아닌 헤모글로빈을 지니고 있어서 혈액이 빨간빛이야. 우리나라에서는 참꼬막, 새꼬막과 같이 피꼬막으로 부르기도 해. 빈혈과 눈에 좋고 조개류 중에 비타민 A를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어. 다른 조개와는 다르게 데치지 않고 소금으로 점액을 제거하여서 깨끗이 씻은 후에 사용해. 스시로 만들기 전에 살을 때리면 근육이 수축해서 아삭아삭한 식감을 선보여. 속살도 좋지만 히모는 또 단단한 식감이 별미야. 영상 잘 봤니? 그럼 안녕!